안녕하세요. 저는 서울정수초등학교 교사 김수연이라고 합니다. 제가 이제 지난번에 라방 한번 하고 났더니 이제 많이 해주셨던 질문 중에 하나가 둘째하고는 선생님 뭐 하세요? 그래서 지우랑 요즘에 재밌게 하고 있는 거 알려드리도록 하려고 준비를 해봤습니다. 우다다 뉴스라고 THE배우다 앱에서 일주일에 한 번씩 제공하는 이제 신문 기사를 지우랑 같이 읽고 있어요. 제가 지우한테 어 이거 같이 하자고 하고 일주일에 한 번에 총 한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는 이 신문 기사로 이야기를 나누고 있습니다. 이게 왜 중요한지를 먼저 말씀드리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책 읽기가 중요하다고 다들 말씀하시잖아요. 뭐 여러 육아 전문가들도 독서는 당연히 중요하다, 기본이다, 거의 독서 만능설에 가까울 정도로 독서의 중요성을 말씀드리잖아요. 그런데 제일 중요한 건 저는 이거 같아요. 독서는 생각을 확장시켜 줍니다. 생각을 확장시켜주는 독서가 진짜 좋은 독서거든요. 근데 이제 이 말이 무슨 소린지를 체감하기 위해서는 여러분 마음속에, 아이들 마음속에, 아이들 머릿속에 어떤 생각의 서랍이 있다고 생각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책을 읽잖아요. 우리가 어떤 지식을 습득을 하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그거를, 그 지식을 자기 마음속에 혹은 자기 머릿속에 담죠. 근데 책을 많이 읽은 아이들은 너무나 습관화가 잘 되어 있고 자동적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내가 오늘 읽은 이 책의 이 지식은 나의 생각 서랍 어디에 저장해 놔야지? 나 오늘 뱅크시에 대해서 읽었어. 그러면 어, 뱅크시는 내 머릿속 어디에 저장해 놔야겠다. 이게 거의 자동적으로 이루어지는 거죠. 근데 책을 아직 잘 읽지 못하거나 독서력이 아직 부족한 친구들은 내가 책을 읽고도 내가 지금 읽은 것을요, 어느 서랍에 어떻게 저장시켜야 하는지 모르고 어려움을 겪죠. 대다수가 생각 서랍에 자기가 읽은 내용을 저장하는 것을 어려워해요. 초등학교 중학년, 이제 고학년이 되면요, 자기 스스로 책을 읽어야 해요. 그런데 나 스스로 책을 읽는 데에는 시간적인 한계가 분명히 존재합니다. 그래서 효율적인 책 읽기를 해야 돼요. 내가 굉장히 빠르고 집약적으로 아주 쏙쏙 스며드는 책 읽기를 고학년 때는 해야 한다. 그런데 독서력이 없었던 아이들이 고학년 때 갑자기 그렇게 하려고 하면 될까요? 네, 안타깝게도 그게 잘 안 되죠. 그래서 우리가 지금부터 일곱 살, 여덟 살, 그리고 초등학교 저학년 시기에 부모님하고 아이하고 확장하는 책 읽기를 하는 것이 진짜 중요한 이유가 고학년 되면 스스로 해야 하는데 그때 돼서 스스로 할 줄 모르니까 지금 우리가 그거를 독서력을 기반을 다져줘야 하는 거예요. 그런데 확장하는 책 읽기를 제일 효과적으로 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그 방법은 뭐냐면요, 바로 시사상식 키우는 거예요. 시사상식. 뉴스를 같이 보면 좋죠. 왜? 정말 최신 시사상식이 뉴스에는 나오니까. 게다가 영상도 함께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아이들이 이해하기가 쉬워요. 그런데 저는 개인적으로 지윤이 지우와 뉴스를 같이 보지 않아요. 네, 뉴스 같이 안 봐요.
왜냐하면 아이들이 아직은 몰랐으면 하는 그런 내용들 있잖아요. 저는 아, 이 내용은 조금 크면 알았으면 좋겠다는 내용도 굉장히 많고, 뉴스가 굉장히 자극적인 뉴스들이 아무래도 메인 테마에 오르다 보니까 아, 저는 조금 뉴스를 아이들이랑 같이 보는 것이 조금 망설여지더라고요. 그래서 바로 엄선된 기사가 필요한 거예요. 신문 기사들도 진짜 많이 쏟아지는데 우리 아이들이 읽을 수 있는 아이들에게 엄선된 기사, 엄선된 기사가 필요하다. 그래서 우리 어릴 적에 저 생각해보면 초등학교 때 소년 한국일보, 소년 동아일보 뭐 이런 거 학교에서 구독해가지고 보고 막 그랬었거든요. 그런데 요즘에는 학교에서 그런 건 하지 않아서 이렇게 좀 누군가가 엄선된 기사를 좀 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저도 갖고 있었는데, 마침 더 배우다에서 우다다 뉴스를 시작을 하셨다는 이야기를 들었고, 이 우리 우다다 뉴스 같은 경우에는 먼저 메인 뉴스를 보기 전에 아이들하고 우다다 티비라고 해서 먼저 사전 지식을 키우고 그 다음에 뉴스를 읽잖아요. 그래서 이게 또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저는. 그래서 일단 지우랑 같이 우다다 뉴스 하자 그러면 지우가 그날을 되게 기다려요. 어, 엄마 나 우다다 뉴스 빨리 하고 싶어, 빨리 하고 싶어. 그러면 어 그러면 여기 정리 좀 하고 우리 조금 어, 마음가짐을 단정하게 한 다음에 하자라고 해서 이제 이걸 핍니다. 이런 내용을 하다 이렇게 이야기를 나눠 보면은 아이랑 같이 그냥 오늘 지우야 유치원 가야지, 밥 먹어야지, 손 씻어야지, 옷 걸어놔야지, 정리해야지, 책 읽어야지, 여기 좀 치워야지, 뭐 이런 식으로 별 신경 안 쓰고 대화 나누다 보면 거의 여러분 구십 퍼센트는 명령조예요, 우리가 사실. 그쵸? 근데 우리가 이 명령조의 이야기에서 벗어나서 한 십 분, 십오 분 정도는 아이랑 같이 되게 동등한 입장에서 이야기를 나누는 게 되고요. 중요한 것은 너는 왜 이거 읽고도 내용을 파악을 못해? 라거나 너, 너 이런 낱말도 몰랐어? 너 출신이라는 낱말도 몰랐단 말이야? 이런 식으로 이야기 나누, 나누는 게 아니라 아이를 확인하고 너가 이 정도 읽을 수 있는지 판단하기 위해서 이걸 하는 것이 아니라, 중요한 건 한 기사를 가지고 나눴다, 이야기를. 그리고 아이가 엄마가 세 번 읽어줄 동안 집중해서 들었다. 굉장히 칭찬해주고 어, 유기적인 관계를 좀 부모와 자식 간에 계속 계속 나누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그리고 이거 버리지 마세요. 진짜 버리지 마시고요. 에이포 파일 같은 때 끼워 놓으시잖아요. 그러면 이게 신문 기사 스크랩한 거예요. 이거 그냥 아이가 나중에 그냥 슬슬슬슬 그냥 넘기면서만 봐도 어, 나 이거 이런저런 얘기했던 게 기억나. 그러면 그 기억은 아이한테 장기 기억에 가서 생각 서랍에 저장되고, 나중에 혹시 학교에서 우연히 선생님이랑 수업하다가 나왔다? 그러면 내가 그때 할 말이 생기잖아요. 할 말이 생긴다는 건 그만큼 내가 배경 지식을 생각 서랍에서 빼고 꺼내고 빼고 꺼내고 하는 게 자유로워졌다는 거거든요. 그때 분명히 도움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